네, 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 투자연구소 박찬웅입니다. 오늘은 지금 용산에 투자하면 돈 벌 수 있는 세 가지 이유입니다. 자, 지금 시점에 왜 투자하라고 하는지, 왜 또 용산인지 그 내용 함께 하실 텐데요. 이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제가 서두에서 지금 용산에 투자하면 돈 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세 가지 이유 말씀드릴 텐데 조금 더 세부적으로 정확히 말씀드리면 투자 금액은 1억 5천, 범위를 말씀드리면 1억 3천에서 1억 5천이고요. 상품은 빌라입니다. 자, 용산에 빌라, 아파트가 아닌 빌라를 사도 확실하게 돈을 벌 수 있다. 왜일까? 첫 번째 이유, 이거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1억 5천 정도의 자금을 가지고 서울에서 아파트와 빌라를 통틀어서 가장 확실하게 차익을 줄 수 있고 가장 안전하게 갈 수 있는 투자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용산이. 자, 왜냐? 아마 여러분들 지금 1억 5천 정도 자금이 있다고 하시면, 그리고 그 자금을 가지고 투자하려고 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아파트일 거예요. 그런데 1억 5천 가지고 전세 안고 산다 하시더라도 그 갭을 가지고 살 때 서울권 내에 오를만한 아파트 있을까요? 네, 없습니다. 아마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찾아보신 분들은 정말 잘 아실 거예요. 없어요. 물론 살 수 있는 아파트는 있습니다. 중랑구 끝에 있거나 금천구 시흥동에 있는 아파트들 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오르지 않죠. 그 아파트들을 여러분 입맛에 맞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지금 1억 5천 가지고 용산에 빌라 사시면 확실하게 더 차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그러실 거예요. 아, 1억 5천 자금 있는 거 조금 기다리면 아파트값 떨어질 때 난 그때 살 거야 라고 하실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어 보면 지금 전세 안고 샀을 때 한 5억 정도 아파트들, 새 아파트들입니다. 이런 것들 1억 5천 자금 될 때까지 절대 떨어지지 않죠. 그 아랫단계가 이제 3억대인데, 그럼 3억대 아파트들 보면 지금 가장 물리는 곳이 뭐 창동이나 상계동 쪽 이런 곳들이에요. 아파트 아니면 아파트 연차가 15년 전후로 좀 실거주자가 갈 만한 아파트들, 아니면 앞으로 개발 가치가 있어서 한 3억 정도면 살 수 있는 아파트들, 창동, 상계, 월계동 이런데요. 이런 아파트들 안 떨어지죠. 아마 이런 기사 보셨을 거예요. 거래 절벽이어도 노원구는 온기가 돌고 있다, 이런 기사 보셨을 텐데, 현재 지금 3억대 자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 그쪽으로 몰리고 있어요. 할 데가 없으니까. 안 떨어집니다. 1억 5천까지 안 떨어지죠. 그거 가지고 고민하느니, 그리고 내년 내후년에 또 안 샀다고 후회하느니 지금 바로 결정을 하셔야 돼요. 어디에? 용산 빌라에 하시면 정말 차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
지금도 많이 올랐지만 앞으로도 오를 것이다. 어디가? 용산이. 자, 최근에 용산 빌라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아 그래 좋은 거 알아. 그런데 내가 사고 나면 안 오를 것 같은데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집값은요, 오르는 데가 오르게 돼 있습니다. 자, 왜 오를까? 자, 첫 번째 이거죠. 일단 입지가 너무 좋아요. 아마 이 방송상에서 많은 분들이 제시하고 있는, 네, 서울 3도심, 한양도성, 여의도, 강남 딱 삼각형이죠. 요 한 가운데에 용산이 있습니다. 무게중심이에요. 그 얼마 전에 스카이캐슬 드라마 보니까 뭐 아버지가 이런 말 하더라고요. 피라미드 딱 갖다 놓고 너네 이렇게 꼭지점에 올라가라. 그래야 된다. 할 때 그 아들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 피라미드에 한 무게중심에 왕이 묻혀있다. 네, 바로 왕은 한 가운데로 간다. 용산도 그런 왕이 묻힐 만한 그런 자리입니다. 아마 그래서 이 나인원 한남이 한 임대 후 분양전환 했을 때 한 60억에서 70억대 되는 건데도 많이 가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만큼 입지가 너무 좋다. 그런데 입지가 좋은데 그동안의 용산이 이런 기반 시설이나 어떤 주거 환경은 강남보다 못했어요. 아파트가 많지도 않았고 노후도가 있고 기반 시설도 좀 떨어져 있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많은 개발 호재들로 해준다는 거예요. 뭐 뉴타운 사업으로 주거환경 바꾸고 재건축 리모델링으로 주거환경 바꾸고, 그리고 그동안 부족했던 기반시설들 민족공원 개발이나, 개발하지 많은 거 잘 아시죠? 민족공원도 있고요, 국제업무지구 있고요, 또 서울역 마스터플랜, 그 외에 정말 많은, 너무 많은 개발 호재들이 있습니다. 지역 전체가 다 바뀌는 거예요. 완벽하게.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그러한 사업들이 이런 우리가 정비사업처럼 조합원 결성해가지고 뭐 돈이 없고 이런 게 아니라 시혜사업, 국가에서 하는 이런 국책사업들이에요. 정치적으로 결부돼 있어서 좀 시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확실하게 이루어지는 사업들입니다. 결과적으로 여기에 집을 가지고 있으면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도 나는 가만히 있어 자꾸 주위에서 집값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이런 개발 호재들이. 그렇다 보니까 정말 많은 투자자가 몰리고 있습니다. 왜? 지금도 사는 사람보다, 아니, 팔려고 하는 사람보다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1억 5천 자금 가지고 고민하실 때 확실하게 먼 미래를 보고 지금도 계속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더 오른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가십시오. 지금 놓치시면 내년 내후년에 또 후회하세요. 아, 그때 용산 갈걸. 네. 정말 이런 국책사업들, 재개발 정비사업처럼 이렇게 다른 곳들은 정비사업들이 큰 사업이지만 용산에서는 작은 사업들로 속할 정도로 워낙 많은 대형 호재가 있다. 투자자가 계속 몰리고 있고, 그리고 나중에 어떤 주거환경 개선돼서 사람이 들어올 때, 주거 목적 들어올 때 그 실수요자가 소득도 높아요. 고소득자가 들어올 겁니다. 지금 한남더일이나 나인원 한남처럼. 자, 돈 많은 사람들 오면 어떻게 되죠? 지역이 다 더 좋아집니다. 왜? 돈을 많이 쓰니까요. 1인당 쓰는 돈이 달라요, 부자들은. 그래서 지역 이미지를 다 바꿔버리고 뭐 학군도 바꾸고 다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집값의 어떤 변화의 폭도 크고 그런 주거 환경 변화의 폭도 굉장히 커진다는 거죠. 그래서 돈을 벌 수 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용산이 좋은 이유는 어디든 가셔도 돼요. 그러니까 보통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같은 구 내에서 어디 무슨 동이 좋고 무슨 동이 좋고 할 수 있지만 용산구는 동이 다 좋아요. 뭐 돈 많으신 분들은 한남뉴타운 무슨 뭐 동부이촌동 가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1억 5천만 원 전후의 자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주로 가시는 곳이 이제 뭐 용문동이나 효창동이나 원효로나 청파동, 서계동, 후암동 이렇게 골라 가시는데 어딜 가셔도 다 좋단 얘기예요. 굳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고 고민을. 물론 단점들은 있습니다만 그 단점을 충분히 상쇄할 수 있는 장점들을 가지고 있어요. 각 동마다 장점의 차이가 있습니다. 단점을 보지 마시고 장점을 보고 가셔야 돼요. 제가 제일 안타까운 건 후암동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그래요. 후암동 고도 제한 말씀하시죠. 근데 그게 결코 단점만이 안 좋은 게 아니에요. 그만큼 희소성은 높아지죠. 그리고 고도 제한 걸리려면 재개발 얘기하는 건데 사실 재개발은 노후도가 맞아야 돼요. 근데 용산에서 가장 노후도가 많은 곳이 후암동입니다. 아마 자료화면 나갈 텐데 이 주택산업연구원에서 그 노후도를 봤을 때 후암동이 70%가 넘어요. 노후된 지역입니다. 그리고 며칠 전이었죠. 3월 5일인데 서울시에서도 어떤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지역 생활권 실행 계획에서 서울의 15개 지역을 정해서 지역 발전을 위한 노후 지역들을 발표했는데 용산구에서 유일하게 후암동만 들어가 있어요. 노후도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후암동은 굳이 재개발이 안 된다 하더라도 후암동의 장점은 민족공원을 끼고 있다는 거죠. 바로 밑에.
그러면 뭐 고도 제한으로 저층 올라간다 하더라도 타운하우스 지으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후암동은 지금 연남동처럼, 지금 연남동 보시면 이 경의선 숲길이 조성이 되면서 굉장히 땅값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집으로 허물고 상가를 지어요, 전체를. 후암동, 그 동암동과 서후암동 가르는 세로길 있잖아요. 그 길은 제가 봤을 때 민족공원 개발되고 나면 다 상가로 바뀔 겁니다. 우리가 뭐 가로수길, 뭐 경리단길처럼 그런 카페 테마 거리가 될 거예요. 땅값 많이 오른다고요. 그런데 아주 단순하게 그 고도 제한 그 단점만 보시고 망설이신다면 분명 나중에 후회할 때가 온다는 거. 그리고 또 용산과 민족공원과 남산은 또 녹지축을 연결하잖아요. 후암동의 땅값이 안 올 수가 없죠. 근데 그러한 기사를 보고 나중에 가려고 하면 투자 금액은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거. 그때는 들어갈 수도 없으니까 항상 용산 지역 내에서 빌라 보실 때 지금 한 1억 5천 정도 전후로 있다고 하시면 어디든 괜찮으니까 들어가시고 단점만 보지 마시고 장점을 보고 가시라 는 거고요. 끝으로 이제 주의할 점만 말씀드리자면 용산 현재 지금 물건들이 많지는 않지만 각 동별로 나와는 있습니다. 주의하실 거는 좀 시세보다 월등히 비싼 금액대가 있더라고요, 가끔. 요건 조금 조심하시고 너무 비싸게 사는 거는 좀 무리니까 조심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길게 보시라는 거. 절대 짧게 봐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충분하게 여유 자금으로 가셔야 돼요. 아주 단순한 누구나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그런 여유가 없으면 자금의 여유는 곧 시간의 여유예요. 용산 같은 경우는 분명히 차익은 확실하게 발생시켜 주지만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왜? 그러한 대형 개발 호재들이 시간이 걸리는 사업들이에요. 그래서 그 시간을 기다리지 못한다면 중간에 팔아버리면 그런 많은 차익 볼 수가 없으니까 여유 자금으로 충분한 시간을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투자하시는 거고, 마지막으로 이왕이면 신축으로 가시라. 왜? 그러한 시간을 기다려야 되니까. 구옥을 사시게 되면 이것 쭉 고쳐주다가 비용이 많이 발생이 돼요. 그래서 신축 위주로 가신다면 지금 시점에 빌라를 구입하셔도 안전하고 확실하게 차익을 줄 수 있다 라고 마무리하고요. 오늘 내용 끝내겠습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 보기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